슛! 제발! 자, 안녕하세요, 동글입니다. 오늘 피파 온라인 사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처음으로 금카팩 대리를 맡게 되었습니다. 바로 주인분은 스쿼드에 가면은 여기 대한민국 스쿼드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분도 감독모드 유저여가지고 이렇게 이 스쿼드를 운영하고 있는데, 이번에 이벤트 창을 가보면, 자, 이거 선수팩 디아이와이 이 이벤트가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회해보면 오백 포인트가 있는데, 이 주인분은 아무래도 이제 대한민국 스쿼드다 보니까 TKL top price 이백 그리고 팔 강 이걸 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. 이 밑에 내려보니까 이것도 있더라고요. 사백오십짜리. 그래서 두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거 한번 받아보고요. 자, 그래서 TKL top price 이백 선수팩, 그리고 이거 두 개 TOTY 일 강 포함 초, 최종 오버롤 구십오 선수팩 사 강에서 팔 강 이 두 개 오늘 까보도록 할 건데, 이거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이거부터 카 나올 수 있는 확률 있거든요. 이론적으로 생각했을 때 금카 나올 수 있는 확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처음이라 이런 거는 이거 한번 까보고 티케이에 넘어가도록 하죠. 가자. 슛! 제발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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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어! 어? 베테랑? 브라질 루카스 레이바 이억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메인은 이제 TKL 금카잖아요. TKL 금카 시세 좀 볼게요. 누가 제일 비싸고 누가 제일 싼지. 자, 선수 가치가 일단 유상철, 고정훈, 홍명보, 이근호, 안정환, 박주영, 뭐 김민재, 차두리, 이천수, 이동국. 와, 그냥 김두현까지는 나와줘야 되네. 그 밑에는 조금 어렵긴 한데 그나마 어, 홍정호나 기성용, 아, 이 정도는 뽑아야겠는데. 그리고 가장 싼 선수가 정경호, 양동현, 와, 이십억, 임중용, 와, 큰일났다. 아갈라르. 자, 이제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가자. 자, 여기서 일단 부금 하나 틀어드립니다. 킹자권 때문에 어, 비제이 임선미님 부금 트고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너의 다짐 새겨봐.
자, 가자. 한 번만 떠주세요. 한 번만. 비싼 거 아까 보여준 열 몇 개 중에 하나. 슛! 제발! 제발! 골키퍼!
오늘은 강현무가 꽃 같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와, 조졌네. 와. 아니, 이십억부터 이십억이 최하 아니었어? 됐네 아주. 주인분에게는 정말 사죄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오늘 두 개 깠는데 하나는 이억, 하나는 십사억. 야, 어마어마한데요. 자, 오늘은 일단 금카팩, 저에게는 뜻깊은 컨텐츠가 됐을 텐데 주인분한테는 음, 좀 죄송하네요. 그래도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